예, 그 어느 시대건 그 시대의 흐름이 있죠. 그리고 그 시대마다 시대 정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조선시대 사람들은 또 그 사람들이 입고 다니는 옷이 있었고 옷차림도 그렇고 또 그들이 받았던 교육들, 뭐 천자문, 뭐 서당에 가가지고 성리학을 배우고 과거 시험이 있고 뭐 그런 시대가 있지 않습니까? 또 그 시대 사람들이 추구하는 가치, 뭐 사상 이런 게 있습니다. 예를 들어 조선시대 때는 남녀 칠세 부동석, 옛날에 그런 말 많이 있었죠. 뭐 다 아시죠? 그 무슨 뜻인지? 우리 해인 성도도 압니까? 남녀 칠세 부동석? 아, 그런 말 처음 들어봤어요? 그래, 잘 모를 수 있어요. 무슨 뜻인 것 같아요? 남녀 칠세 부동석. 남녀 칠세. 그렇죠. 맞아요. 남자, 여자가 7살만 되면은 부동석. 그렇죠. 같이 앉지 않는다. 우리만 해도 그걸 아는데 벌써 시대가 <laughs> 다르니까 그런 말 자체는 처음, 유교 시대니까요. 남자, 여자가 7살 유치원만 들어가면 남녀를 분리하는 거죠. 그래서 조선시대 때 그때 교회만 해도 남자, 여자가 같이 앉은 자리가 완전 칸막이 쳤었죠. 조선시대 초창기 때. 그러니까 그 시대가 추구하는 그 가치가 있는 거예요. 지금은 뭐 7살이라고 남녀가 같이 못 앉게 하거나 그러진 않잖아요. 남녀공학도 있었고. 저 때만 해도 남자, 여자 주로 그랬는데 지금은 다 남녀공학이죠. 시대의 흐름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시대도 이제 바뀌는 거죠. 방금 말씀드린 우리가 지금은 더 이상 갓 쓰고 다니지도 않고 천자문 배우지도 않으니까 배우긴 하겠지만 공교육은 아니죠. 그죠? 그런 이제 시대 흐름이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런 시대가 바뀌는 걸 보면 뭐 어느 날 갑자기 바뀌진 않겠죠. 내가 조선시대 살다가 갑자기 눈 떴더니 2000년이네, 대한민국이네 이렇게 바뀌진 않겠죠. 조금 조금씩 흐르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런 시대가 흐르는 게 바뀌는 걸 보면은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어떤 결정적인 사건이 있어요. 이렇게 도화선이 돼가지고 이렇게 물이 계속 끓다가 100도가 되면 끓기 시작하듯이 어떤 결정적인 사건이 있어요. 그러나 또 한 가지는 뭐가 있냐면 갑자기 하루아침에 무슨 사건에 팡 터졌다고 바뀌는 것도 아니에요. 조금 조금씩 미묘한 변화들이 있는 거죠. 그렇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예를 들어 물론 조선 왕조가 무너졌던 결정적인 계기가 있어 조선 왕조가 무너졌지만은 그 시대 흐름이라는 것도 가만히 보면은 이미 그 전부터도 뭐 실학 사상이라든지 실질적인 실용적인 학문을 하자든지 이런 것들이 벌써 100년, 200년부터 조금씩 조금씩 흐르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우리나라도 근대화를 맞이하게 된 것이죠. 그런 변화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런 예화를 든 것은 사도행전을 보면 지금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거거든요. 그 오랜 구약 시대, 또 예수님 오셔서 메시아가 오셔서 승천하시고 교회가 세워지고 신약교회가 세워져서 이제는 무슨 시대가 열리냐면 선교의 시대가 열리는 거예요. 선교의 시대. 선교의 시대라 함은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이 증거되는 시대가 열린 거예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랬으니까요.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그것을 위해 이제 지난주에 봤던 게 뭐냐면 결정적인 계기가 있었는데 베드로가 고넬료라고 하는 이방인 가정에 방문을 했어요. 방문했더니 갑자기 이방인 가정에 성령이 임하세요 말씀을 전하는데 그들도 예수를 믿게 되고 동일한 성령을 받게 돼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깜짝 놀라죠. 야, 이방인들에게도 구원받는 회개를 주셨네. 그런 깨달음이 있고 유대인 그리스도인 중에서는 야, 베드로, 너 왜 이방인 집에서 밥같이 먹었어? 너 그거 뭐 한 거야? 했더니 베드로가 자초지종을 설명하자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도 유대인들도 깨닫기 시작하는 거예요. 오, 그래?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하고 교회 안에 뭔가 술렁거리는 변화의 바람이 있는 거죠. 그죠? 그 결정적인 사건은 뭐였어요? 베드로가 이방인 고넬료 가정에 방문했던 사도행전 10장의 사건이 결정적인 사건이었다면 이 말고도 미세한 변화가 있는 거예요. 조그만 진동들이 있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19절을 보니까요. 그때에, 이 그때란 말은 한편이라고 번역할 수 있는 단어입니다. 한편. 그러니까 한쪽에서 어떤 변화가 있었느냐? 아까도 말했듯이 고넬료 가정에 방문했고 베드로가 깜짝 놀라게 되고 유대인 그리스도인들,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도 그런 일이 있었어? 하고 술렁이는 한편 어떤 일이 있었느냐? 한편 스데반 집사의 일, 스데반 집사가 이제 순교를 당했죠. 그로 인해 본격적인 예루살렘 교회의 박해가 일어나는 바람에 이제 수만 명의 성도들이 그 박해로 말미암아 뿔뿔이 흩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디로? 베니게 지역은 지금으로 하면 서쪽 시돈과 두로 같은 페니키아 지역의 서쪽 지역, 북서쪽, 그리고 구브로 지역, 서쪽에 있는 섬나라입니다. 섬입니다. 안디옥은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단동 이런데, 우리로 치면 단동, 뭐 청도, 뭐 그쪽 지역까지 막 황해도 이런 데까지 막 흩어졌다는 거예요.
근데 흩어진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복음을 전하겠죠, 당연히. 근데 누구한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유대인에게만. 그렇죠. 그러니까 해외로 막 흩어져도 누구한테만 전하냐면 유대인에게만 전하는 거예요. 아직도 이방인에게 복음 전한다는 생각이 없는 거예요. 그죠? 전했는데 20절에 놀라운 구절이 있어요. 그 중에 그렇게 흩어진 사람들 중에 구브로, 아까 섬나라라 그랬죠? 구브로 서쪽에 있는 섬나라와 섬과 구레네 지역, 이건 아프리카 지역 몇 사람들이 안디옥, 우리로 치면 단동 지역에 이르러 예수님을 전파하는데 누구에게도 전파하는 거예요? 헬라인에게도. 조그만 변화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흩었던 사람들이 해외로 가서도 우리로 치면은 유대인에게만 전하는데 몇몇 사람들은 드디어 이방인에게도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그러니까 드디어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돌아와서 안디옥 지역에 교회가 세워졌는데, 지금의 팔레스타인 유대인 지역이 아니라 이방인 지역에 교회가 세워졌는데 그 교회의 구성원을 보니까 기독교 예수를 믿는 유대인만 있는 게 아니라 누구도 있는 거예요? 이방인들도 함께 있게 되어진다. 변화가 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우리로 치면 이런 거예요. 우리가 복음을 전합시다 라고 해서 막 열심히 복음을 전해요. 뭐 만나서 전단지를 주기도 하고 사영리를 주기도 하고 전도 폭발을 하기도 합니다. 복음을 전하는데, 복음을 전하다가 몇몇 화평교회 성도들이 누구한테도 전하느냐? 태국 사람한테도 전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필리핀 사람한테 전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베트남 사람도 전하는 거예요. 전하자 그들도 예수를 믿게 되고 그들도 화평교회에 가입해서 함께 예배를 드리는 성도가 되었다 라는 어떤 변화가 생겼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이런 조그만 변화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 나비 이론이라고 있는데요. 나비 이론 들어봤습니까? 나비 이론? 나비 이론이 뭐냐면, 나비 이론이 뭔지 혹시 아십니까? 혹시 한번 이정성 목사님 아실 것 같아요. 나비 이론. 대충 아는 것만이라도. 아, 좋습니다. 맞아요. 알고 계세요. 나비 이론. 나비 이론, 그죠? 나비 효과, 나비 효과. 그렇죠. 역시, 예, 맞아요. 나비 효과죠. 이게 왜 그러냐면, 한 기상학자가 날씨를 예측하는 계산을 했대요. 그 과학자니까 계산할 거 아닙니까? 날씨를 예측하는 계산을 하는데 소수점 셋째 자리 반올림 같은 아주 미세한 데이터 차이래요. 소수점 셋째 자리 반올림이니까요. 근데 처음에 시작해 나중에는 완전 다른 결과가 도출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뭘 상상력을 동원했냐면 브라질에 있는 나비가 날개짓을 했더니 그게 나중에는 텍사스에 가서는 토네이도가 되더라. 이게 나비 이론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그 사람의 상상력을 동원했지만 아무것도 아닌 작은 나비의 날개짓이었지만 그 작은 진동이 나중에는 엄청난 파장이 돼가지고 나중에는 엄청난 결과를 가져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도행전 말씀 볼 때도 보세요. 11장 20절 말씀에 그렇게 크게 우리가 가치를 두지 않았을 거예요. 그죠? 고넬료 가정을 방문한 건 다 알고 있는데 11장 20절 말씀은 그냥 헬라인에게도 예수님을 전파했나 보네 하고 지나갈 수 있는 건데 무심코 사실 이것이 뭐냐면 엄청난 효과를 갖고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결과 아까도 방금 말씀드렸지만 수많은 이방인 성도들이 예수님을 믿고 주께로 돌아오게 됐고 그 안디옥 이방 지역에 교회가 세워졌고 지역 자체가 이 지역이 우리로 치면 단동 쪽이니까요. 이제 해외 선교를 가는 중요한 베이스 캠프를 역하는 여기가 바로 단동 지역이, 안디옥 지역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 교회에서 안디옥 지역에 교회가 세웠다는 얘기를 듣고는 이제 지도자를 파송합니다. 그 교회가 제대로 복음이 들어갔는지, 그들의 믿음이 어떤 상황인지, 또 그들의 믿음을 더욱더 굳건히 해줘야 되겠다 싶어서 누구를 파송했냐면 바나바를 파송했습니다. 그래서 바나바가 사역을 하면서 그 안디옥 교회가 또 엄청난 부흥을 하게 돼요. 이방인들이 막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유대인뿐만 아니라 교회가 막 부흥하게 되는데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성령과 믿음이 충만했던 착한 바나바가 누구를 생각했냐면 바울을 생각한 거예요. 그 단동 바로 근처에 우리 치면 한 북경쯤에 바울의 고향 다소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바나바가 바울을 생각해서 고향에 가 있던 바울을 다시 그 안디옥 교회로 초청을 해서 둘이 같이 협력 사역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 안디옥 교회가 이제는 바나바 목사님과 바울 목사님이 서로 협동해서 목회를 하는 교회가 되어졌고, 그 교회는 유대인뿐 아니라 이방인들로 구성된 그야말로 이방인 지역에 교회가 세워짐으로 말미암아 앞으로 세계 선교의 구심점 역할을 그 안디옥 교회가 하게 되었다라는 말씀을 오늘 사도행전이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흐름 속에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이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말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은 오늘날도 그때그때 당신의 방법대로 새로운 일을 하시고 새로운 시대를 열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때마다 어떤 결정적인 사건이 계기가 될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그 전에 이미 어떤 조그만 진동이 이미 울리기 시작한 것이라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어떤 일하시는 어떤 하나님의 지혜와 역사를 볼 때 이렇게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는 교회라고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이 화평교회 안에 어떤 새 일을 시작하려고 그래요. 그러면 그 흐름 속에 어떤 결정적인 계기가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동시에 그 이전에 어떤 조그만 미세한 변화의 진동들도 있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걸 통해 점점 더 새로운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하는 것이죠. 만약 그것을 여러분이 지금 처한 일터나 회사라고 가정해 보십시다. 거기에도 역시 어떤 하나의 결정적인 사건이 계기가 돼가지고 회사나 일터에 변화가 있을 수 있겠죠. 그러나 그 이전에도 어떤 조그만 미세한 변화들이 이미 자세하게 귀를 기울이면 들릴 수도 있는 것이죠. 한 사람의 충성된 어떤 삶을 통해서, 그들의 믿음을 통해서 그 작은 날개짓 하나를 하나님은 사용하셔서 큰 변화의 바람 가운데 그 날개짓을 하나님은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것이 가정일 수도 있겠죠. 가정에도 작은 변화가 있을 수 있어요. 어떤 아내의 작은 변화. 갑자기 아내한테 들어보니까 감사의 말이 막 많아졌어요. 옛날보다 더. 그런 변화들. 남편한테 작은 변화. 남편이 어느 날 일찍 집에 들어와요. 그렇죠? 작은 변화들. 담배를 피던 남편이 갑자기 담배를 줄여요. 그런 변화들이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엄마의 작은 변화. 엄마 갑자기 자녀들을 보면서 믿음의 언어를 막 구사하기 시작해요. 하나님 너를 사랑한다. 널 축복한다. 너의 인생은 잘 될 거야. 하나님 너를 붙드실 거야. 그런단 말이죠. 아빠의 작은 변화. 그리고 아들과 딸들의 그런 작은 변화. 그 작은 흐름이 종국에는 큰 축복의 바람이 되어져서 가정이 됐건 일터가 됐건 교회가 됐건 더 큰 도약과 성장으로 나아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럼 한번 보세요. 하나님께서 야, 내가 이제 이 화평교회 가운데 새 일을 행하고자 하는데 그러면 내가 누구를 통해 그 일을 시작할까?
거기에 작은 변화가 있는 것이죠. 물론 어떤 결정적인 사건이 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걸 통해 하나님은 이 교회 위에, 여러분의 일터 위에, 가정 위에 새 일을 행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시간 축복하기는 오늘 여러분 모두가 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다 그렇게 믿음으로 아멘으로 화답하고 또 순종함으로써 여러분의 그 작은 날개짓 하나가, 아니 화평교회 정도가 아니라 한국교회 큰 변화의 바람을 일으키는 그런 여러분이 쓰임받는 귀한 인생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고 또 지금 하나님은 새 일을 행하실 것이고 광야의 길을 만들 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하나님과 하나님의 일하심과 부르심에 민감하게 늘 깨어 있어서 그 흐름에 동참함으로써 새로운 시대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일에 귀하게 쓰임 받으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늘 하나님의 뜻과 역사의 주권 가운데 새 일을 행하시고 새 바람을 불어넣으실 때에 하나님 여기 있는 사람들을 다 축복하여 주셔서 한 사람 한 사람들을 모두 하나님의 귀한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작은 발걸음 하나가, 작은 몸짓 하나가, 작은 날개짓 하나가 이 화평교회뿐만 아니라 이 원종동 부천 또 한국교회 전체를 변화시키는 큰 변화의 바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사람의 모든 발걸음 하나하나를, 손짓 하나하나를 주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여기 모인 모든 무리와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